돈요정 밍키언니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OK 캐시백이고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로드리치라는 NFT 서비스를 OK 캐시백하고 SK인가 같이 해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1P 받고 NFT 시작하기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1P는 선착순 그냥 적립이에요. 그냥 그거는 안 돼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넘어가 주시면 이제 이벤트 페이지가 로딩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넘어갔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OK캐시백과 NFT 기반 다이나믹 서비스를 오픈했다, 뭐 이런 내용이가 있고요. 지금 퀴즈를 풀면 멤버십을 뭐 이렇게 뭐 증정 뭐 AVAX 뭐 코인을 주거나 가입을 하게 되면 OK캐시백 포인트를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쭉 읽어보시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 확인해 주세요 보면은 AVAX 아발란체 블록체인에서 발행된 코인으로 블록체인 네트워크 보안과 운영에 기여한 대한 보상이 발행됩니다. 이거는 주요 암호 거래소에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디 거래소에서 이제 막 발행된 것 같아서 교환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5대 거래소 안에서 이게 거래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NFT 가입하기 클릭해 주시고요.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전체 동의하기, 시작하기. 그래서 업텐 스테이션 가입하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앱 설치하라고 나와요. 앱 설치 진행해 주세요. 앱이 설치가 되었으면 계속 버튼 누르고 들어가 주신 다음에 회원가입 진행해 주실 거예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구글, TID, 애플 아무거나 가능합니다. 편하신 대로 로그인 해주시면 돼요. 전체 동의 한번 해주시고요. 본인 인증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무슨 복구 코드 같은 거 메일로 보내놓으라고 하거든요. 메일 하나 다른 주소 입력해 주시고요. 전송해 주시고 코드 같은 것도 복사해서 보관해 두세요. 자, 그러면 OK캐시백 밑에 NFT 받고 AVAX 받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아까 선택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다시 한번 참여하기 클릭해 주시고 더 전체 동의해 주신 다음에 NFT welcome 선물 받기 클릭해 주시고요. NFT 받았고요. 자, AVAX 코인 0.1개와 <clears throat> 1개를 받았고요. 그리고 플러스 OK캐시백 5000포인트 또는 AVAX 코인 0.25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선택하기 클릭해 주신 다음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돼요. 저는 OK캐시백으로 선택을 하실 건데요. 이거는 본인 마음대로, 구독자님들 마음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홈으로 가서 보면은 5000포인트가 지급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5000포인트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5000 OK캐시백 포인트 나 잘 안 써, 쇼핑할 때 쓰는데 잘 안 써 하시는 분들은 교환하셔도 가능해요.
어떻게 교환하냐면요. 네이버 페이에서 여기 맨 위에 3단바, 여기 3단바가 떴다 안 떴다 하네 눌러주시면 제휴 포인트 전환이 있어요. 여기 클릭해 주시면 OK 캐시백 포인트 있거든요. 요거 연결하기 동의해 주시면 OK 캐시백을 네이버 페이로 보내서 네이버 페이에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네이버가 제일 큰 쇼핑처다 보니까 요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현금화를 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있죠. L포인트 앱에서 포인트 전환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L포인트 맨 위에 3단바 눌러주시면 포인트 전환 있어요. 여기 눌러주신 다음에 OK 캐시백 5,000원 가지고 오셔서 5,000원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가지고 하나 멤버스 앱에서 전체 메뉴 클릭해 주신 다음에 포인트 전환 버튼 눌러주셔서 L포인트를 여기 L포인트 맨 위에 있죠. L포인트를 하나 멤버스 앱으로 가지고 오시면 통장 출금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셔서 그럼 오늘은 5,000원 소소하게 줍줍하세요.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